재정적 성공을 위해서 우린 종종 뭔가 결정적인 한방, 그러니까 우리를 단숨에 부자로 만들어줄 은인 같은 걸 찾아 헤매곤 하죠. 근데 만약 그 은인이 아주 화려하고 새로운 무언가가 아니라 이미 우리 곁을 묵묵히 지키고 있는 오랜 친구 같은 존재라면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은 재정적 성공의 핵심을 꿰뚫는 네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보려고 합니다. 그 은인은 대체 어디에 있는지, 시장을 쫓아다니는 투자가 왜 위험한지, 그리고 절대로 변하지 않는 부의 법칙과 진짜 내 편이 되어줄 조언자를 찾는 법까지. 자, 이 여정을 통해서 변덕스러운 시장 속에서도 우리를 굳건히 지켜줄 든든한 지혜를 함께 찾아보시죠.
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재정적 성공을 도와줄 그 은인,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투자의 돌파구를 만들어줄 어떤 특별한 정보나 구원자 같은 걸 찾고 계신가요? 어쩌면 우리는 완전히 잘못된 것을 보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비유가 하나 나오는데요. 재정 세계에서 새로운 인맥이라는 건 요즘 뜨는 유행이나 인기 종목 같은 거예요. 엄청 화려해 보이지만 변덕이 심하죠. 반면에 곁에 있는 사람은요, 오랜 시간 검증된 투자의 대원칙과도 같습니다. 묵묵히, 하지만 든든하게 우리 곁을 지켜주는 그런 존재 말이에요.
맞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진짜 투자의 대가들은 시장을 예측하는 그런 불가능한 게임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자신의 행동이나 원칙처럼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죠. 진정한 재정적 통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렇게 많은 투자자들이 새로운 기회, 그러니까 환상 속에 새로운 인맥을 쫓다가 결국 실패의 쓴맛을 보게 되는 걸까요? 그 위험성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워런 버핏이나 존 보글 같은 전설적인 투자자들조차 한 목소리로 얘기합니다. 시장의 타이밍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고요. 아니, 최고의 전문가들도 못하는 일을 우리가 하려고 애쓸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데도 우리는 왜 자꾸 시장의 등락에 마음이 흔들릴까요? 그 뒤에는 바로 최신 편향이라는 아주 강력한 심리적 함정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최근에 일어난 일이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믿게 만드는 우리 뇌의 착각 같은 거예요. 최근에 올랐으니까 앞으로도 쭉 오를 것 같고, 최근에 떨어졌으니까 계속 떨어질 것 같고, 바로 그거죠.
예일대 기금을 전설적인 수준으로 키워낸 데이비드 스웬슨의 이 지적은 정말 뼈아픕니다. 최신 편향에 사로잡힌 투자자들이 어떤 파괴적인 결과를 맞이하는지 정확하게 보여주거든요. 우리 모두 감정에 휩쓸려서 최고점에서 사고 공포에 질려서 최저점에서 파는 이 악순환에 빠지기가 너무나 쉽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점에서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 진정한 부를 만들어주는 변치 않는 원칙들, 즉 우리가 진심을 다해야 할 곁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 네 가지 핵심 원칙들을 기억하기 쉽도록 우리 곁을 지키는 든든한 조언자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당신의 자산을 지켜줄 수호자, 아주 영리한 전략가, 꼼꼼한 회계사, 그리고 현명한 설계자입니다. 첫 번째 조언, 수호자의 목소리는 워런 버핏의 이 유명한 말 하나로 다 설명이 됩니다. 투자의 시작은 공격이 아니라 방어라는 것. 돈을 잃지 않는 것. 이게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아니, 왜 그럴까요? 이 간단한 수학을 한번 보시죠. 만약 투자금의 50%를 잃었다면 원금 100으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50%가 아니라 무려 100%의 수익을 내야만 합니다. 손실은 회복하기가 기하급수적으로 어려워지기 때문에 잃지 않는 게 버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죠. 두 번째, 전략가의 조언입니다. 진짜 프로들은요, 최소한의 위험으로 최대한의 보상을 노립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떤 투자에서 손실이 나면 최대 1을 잃지만 성공하면 5 이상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찾는 거예요. 손실 가능성은 딱 제한해두고 이익 가능성은 최대로 열어두는 아주 현명한 접근법입니다. 세 번째 조언자는 바로 꼼꼼한 회계사입니다. 아무리 높은 수익을 내도 세금으로 상당 부분을 잃게 된다면 의미가 없잖아요. 많은 투자자들이 이걸 그냥 지나치는데요. 데이비드 스웬슨 같은 대가들은 세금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항상 강조합니다. 401k나 개인연금 같은 세금 혜택 계좌를 최대한 활용하는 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명한 설계자의 조언, 바로 철저한 분산 투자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분산 투자는 그냥 여러 종목을 사는 게 끝이 아닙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처럼 서로 다른 자산군에 걸쳐서 또 여러 산업과 회사에 걸쳐서 나눠야 하고요. 더 나아가서 여러 국가와 통화로 위험을 분산하고 매달 꾸준히 투자하는 시간 분산까지 더해져야 진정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원칙에서 행동으로 넘어가 보죠. 이 원칙들을 현실에서 잘 실천하도록 도와줄 진짜 조언자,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충격적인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재무 상담을 해주는 사람들 중 약 90%는 법적으로 여러분의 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 그들은 객관적인 조언가가 아니라 사실상 금융상품 판매원이라는 거죠. 이 차이를 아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 차이는 바로 법적 의무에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중개인은 여러분에게 그저 적합한 상품을 팔면 그만이에요. 그게 자신에게 더 큰 수수료를 안겨주는 상품이라도 말이죠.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수임인, 영어로는 fiduciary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은 다릅니다. 법적으로 오직 당신의 최선의 이익을 위해서만 행동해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나의 조언자가 법적으로 나와 한 배를 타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야말로 현실에서 진정한 은인을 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진정한 부는요, 화려하고 새로운 것을 쫓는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변치 않는 진실한 원칙에 꾸준히 전념할 때 비로소 쌓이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의 투자 여정은 어떤가요? 변덕스러운 시장 유행이라는 새로운 인맥을 쫓고 있나요? 아니면 신뢰할 수 있는 원칙이라는 든든한 곁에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나요? 여러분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